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교과서 4학년 1학기 사회 28쪽에 있는 등고선 살펴보기 증강현실 실감형 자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교과서에 있는 AR 버튼을 클릭해 봅니다. 네, 설치는 미리 해두었기 때문에 자동 바로 실행이 되고요. 마커는 총 3장이 있습니다. 등고선 살펴보기 첫 번째 마커를 비춰보겠습니다. 여기 잘 인식이 안 되네요. 네, 세 번째 마커 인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이 지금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네, 등고선. 그래서 이렇게 100m 똑같은 높이를 이은 선이 등고선이죠. 이렇게 선 모습이 잘 나타나고요. 퀴즈 모드 가장 아래쪽부터 어떤 게 보아야 될지 이렇게 퀴즈가 나오네요. 퀴즈는 아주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고선 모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다른 것도 되면 좋겠는데 지금 이 셋 중에 하나밖에 인식이 안 돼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또 셋 중에 하나라도 돼서 다행이네요. 네, 두 번째 것도 됐네요. 두 번째 것도 마커를 치우면 이렇게 잘 볼 수 있습니다. 네, 비슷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등고선 모드를 하면 세 번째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은 높이에 있는 선이 이렇게 보이고요. 퀴즈 모드를 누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이렇게 같은 높이에 있는 선을 이렇게 산을 완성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작하면서 학생들이 높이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느낌표를 누르면 이렇게 색깔별로 구분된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상으로 디지털 교과서 4학년 1학기 사회 28쪽에 나오는 등고선 살펴보기 증강현실 실감형 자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